잘먹겠습니다.
그래.
이만큼.
뭐 먹어 지금? 어? 두부. 괜찮아, 은재야. 엄마가 닦아주면 돼. 두부는 무슨 맛이야?
딸기 맛.
<laughs> 두부가 딸기 맛이야? 응.
나는 수박.
은선. 수박 맛이나? 두부에서? 봐봐. <gasps> 어머, 이렇게 잘 먹을 수가.
안녕.
안녕.
내가 근데 안녕하는 거 있어?
응?
내가 안 하는데?
비벼 먹게? 섞어 섞어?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을걸.
어머, 어떡해.
한번 먹어봐. 무슨 맛인가? 이렇게 먹어야지.
엄마 흘렸어.
어, 엄마 닦아줄게. 거기에다 흘려도 괜찮아.
음.
다 먹네. 오, 잘 먹는다, 두부. 은재은서 엄청 튼튼해질 거야.